산성 영아부 친구들 안녕. 벌써 삼월이에요. 주변을 둘러봐요. 우리 친구들처럼 이쁘고 작은 새싹들이 솟아나고 있어요. 너무너무 이뻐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스티커 붙이고 촛불을 밝혀주세요. 예배드리겠습니다.
엄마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친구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하나님 찬양해요. 예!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지난 일주일 동안도 낮에도 밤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날마다 자라나게 해주세요. 오늘도 각자의 집에서 예수님과 예배드릴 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성경 이야기는 아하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 하나님 나라 이야기 듣기 전에 먼저 성경부터 볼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여기는 이스라엘이에요. 어? 사람들 얼굴이 걱정 근심이 많아요. 너무 슬퍼 보여요. 일터에서도, 성전에서도, 음, 집에서도 무슨 걱정 근심이 저렇게 많을까요? 오늘은 무얼 먹을까? 무얼 마실까? 어떤 옷을 입을까? 하는 걱정들을 하고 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넓은 들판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셨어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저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을 보아라. 새들은 농사를 짓지도 않고 열매를 창고에 모아두지도 않는다. 하지만 너희 하나님께서 새들을 기르시고 계신다. 들에 있는 꽃들과 들풀 그리고 나무를 보아라. 하나님께서 꽃과 들풀 그리고 나무에 필요한 비와 양분, 햇볕을 주셔서 건강하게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을 아는 너희야. 걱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는 것이다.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쫑긋, 쫑긋 귀 기울여서 듣다가 보니까 사람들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어요. 믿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 웃을 수 있게 되었대요. 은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요. 전도사님과 함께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